아니죠. 아니죠. 아니, 국가 경제가 위기라는 사실을 우리가 왜 알려야 되죠? 아, 뭐 대한민국 부도나게 생겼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아니, 좆됐습니다. 뭐 광고라도 하자는 겁니까? 그리고 이 국민들의 알 권리, 아, 그건 진짜 어디 나와 있는 권리예요, 그게? 네? 일단 시장 경제가 무너지잖아요. 그럼 그때 가선 약도 없어요. 너도 나도 떠들어대면 더 큰 혼란만 가져오는 거라고. 일단 혼란부터 막고, 아, 윗사람들부터 챙길 생각을 해야지 말이야. 하, 진짜. 아, 책임. 책임. 아, 우리 한 팀장님. 책임 좋죠. 근데 우리 한 팀장님은 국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실까? 에? 아, 그러다가 너도 나도 돈 찾고 거래 취소되면, 아, 윗사람들 한 팀장님이 책임지실 거예요? 못하죠. 더 큰 혼란만 가져온 거니까. 그리고 이 지금 같은 시국에 이 국가 경제가 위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, 아, 대선이 코앞인데 상대방한테 쓸데없는 시비거리나 제공해주는 거라고. 근데 뭐 지금 와서 과하다? 아, 분리해서 생각하자? 아, 그러면 우리 한 팀장님, 우리 한 팀장님의 대안은 뭡니까?